강서고 이천이십이 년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킬러 문제에 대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이렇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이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또 다른 이차 함수 gx, 그리고 알파 베타, 베타가 더 크다고 해요. 가조건은 이와 같은 방정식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이다 또는 gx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런 얘기죠. 그것의 실근이 알파 베타, 그리고 똑같은 방정식 에프엑스는 gx라는 방정식입니다. 얘의 실근은 또 알파 플러스 일 베타. 여기서 뭔가 이 중요한 조건이구나 라는 생각하셔야 되겠죠. 베타가 똑같이 들어있다 라는 점이고, 그리고 요 알파도 여기는 알파인데 여기는 알파 플러스 일이지 않습니까? 요 두 개는 일 차이가 나고 있구나, 요 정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각각이 두 개씩이다. 그리고 그 둘 중에 하나는 겹친다. 이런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한다는 거지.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각각의 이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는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일단 가조건부터 그래프를 이용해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방정식의 실근의 의미는 무엇인가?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영 또는 gx 플러스 일은 영, 이 얘기잖아요. 얘랑 같은 얘기가 뭐냐? y는 에프엑스 그래프랑 y는 gx 그래프를 합친 거에다가 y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교점이 생길 거 아니야? 그 교점의 x좌표가 결국 이 방정식, 이 방정식의 실근인 건데 그것을 알파, 베타라고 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밑에 있는 건 간단하기 때문에 따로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지 않을게요. y는 에프엑스 그래프와 y는 gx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알파 플러스 일 베타다. 그런 뜻입니다. 요것들을 고려해서, 그리고 이제 최고차항 계수까지 고려해서 에프엑스, gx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이니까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겠고, 그리고 gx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이면서 얘보다는 조금 넓게 그래프를, 포물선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일단 교점이 두 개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 정도 그려보도록 하죠. 그러면 나조건에 따라서 요 둘 중에 하나가 베타라는 얘기인데, 근데 지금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고 했지 알파 플러스 일보다 크다고 한 건 아니거든. 그렇지만 알파 플러스 일보다 크다고 칠게요. 정보가 없으니까. 그럼 여기를 베타다 라고 가정을 하겠다는 거야. 근데 이 베타는 여기에도 들어있다는 거지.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이 방정식은 이렇게 처리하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 두 그래프는 미리 그려놨고요. y는 마이너스 일만 추가적으로 그리면 되는데 이 y는 마이너스 일과의 교점의 x좌표도 베타고 베타가 여기라는 걸 알았으니까 결국 이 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이와 같은 선이, 이와 같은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일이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할 줄 아셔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요, 보시는 것처럼 이 두 그래프 합친 거하고 y는 마이너스 일의 교점이 세 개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는 두 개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하는 거고, 왜 여기서 세 개가 나왔느냐? 에프엑스건 지엑스건 간에 y는 마이너스 일과의 교점이 각각 두 개씩 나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공통이기 때문에 총 세 개가 나온 거죠. 근데 문제에서는, 조건에서는 두 개밖에 없어야 한다고 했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조치를 취해야 할까라는 고민을 하셔야 되고, 그 고민의 결론은 이 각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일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거든. 아, 그렇다면 그 교점의 개수를 한, 하나를 줄이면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고, 그럼 줄이는 방법은 결국 중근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중근이 아닌 거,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중근으로 바뀌면 개수가 하나 줄어드는 거니까. 아, 결국 이 베타라는 놈이 에프엑스나 지엑스의 중근이어야 하는구나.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영 혹은 지엑스는 영이라는, 아, 영은 아니지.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일과의 위치관계가 접하는 형태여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셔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것은 잘못된 상황이기 때문에 버리고, 이 개수 조건에 만족이 되게끔 다시 한번 에프엑스, 지엑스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어, 자, 요 점이 이 에프엑스의 꼭지점인데 요 라인이 x는 베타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이제 이 베타가 이 에프엑스는 지엑스의 실근이기도 하니까 이 점을 지엑스 그래프도 반드시 지나가야 되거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려볼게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바대로 여기가 y는 마이너스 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교점이 두 개밖에 없죠? 여기가 베타니까 여기가 자동적으로 알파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프엑스와 지엑스 교점은 여기 두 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 플러스 일이면 되는 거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알파, 알파 플러스 일 베타. 여기 모든 조건에 다 만족이 됩니다. 근데 박스 밑에도 문제 조건이 들어있기 때문에 박스 밑으로 가보면 마이너스 일보다 큰 k에 대해 방정식 요거, 그럼 요거는 또 여기 가랑 똑같이 생겼으니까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가처럼 처리하셔야 되는데 얘가 의미하는 바는 뭐겠어요? y는 에프엑스 그래프랑 y는 지엑스 그래프랑 그것도 합친 거랑 y는 k라는, 그러니까 이, 이 선과 평행한 선이겠죠? 근데 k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고 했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보다는 위에다가 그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위에다가 그어서 생기는 교점의 개수가 총 세 개가 나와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요, 이 상태를 보시면 이 선보다 위에다가 이렇게 그었다고 쳐봐? 그러면 지엑스 그래프랑만 교점이 두 개가 나오고 에프엑스 그래프랑은 교점이 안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교점이 세 개일 수가 없는 겁니다. 요, 요 실근의 개수가 세 개라는 것도 문제 조건이기 때문에 이에 부합되지 않으므로 이 상황도 결국 틀렸다라는 얘기인 거죠. 박스까지는 맞는 말인데 여기서 틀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뭐, 그럼 여기서 또 어떤 보정을 해야 될까? 라는 고민을 해야 되고, 어, 에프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가 베타라고 뒀, 뒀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거든. 그럼 당연히 그 다음으로 생각해야 될 일은 요거 지엑스, 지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가 베타인 경우가 남았네. 그 생각을 하고 진짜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상황에 해당되는 그래프를 그려내서 계산을 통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울게요. 틀린, 틀린 거니까. 자, 뭐 하기로 했었죠? 지엑스 그릴게요. 지엑스. 지엑스의 대칭축이기도 하죠. 이게 베타다. 이게 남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점을 지나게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셔야 되는데 이렇게 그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시면 안 되는 이유는 베타가 더 크기 때문이야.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유로블록으로 뾰족하게 그려보았어요. 여기가 F고 여기가 G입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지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뭐라고? y는 마이너스 일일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면 가조건에 따라서 여기가 알파여야 하는 겁니다. 여기가 요 라인이 알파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 조건에 따라서 에프엑스와 지엑스 교점이 이렇게 두 개가 보이죠? 여기 베타가 이미 있으니까 여기가 나머지 하나인 알파 플러스 일인 거죠. 여기가 여기가 알파 플러스 일이다. 다 말이 돼요. 그렇죠? 그리고 박스 아래로 내려갔을 때 요 두 그래프에다가 얘랑 평행한 얘보다 위에 있는 y는 k를 그었을 때 교점이 세 개가 나올 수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세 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 근데 세 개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여기 두 개밖에 없다고 돼 있거든요. 그 두 개를 찾는 게 최종 목표고, 그럼 여기서 보시다시피 교점이 세 개가 되는 상황이 요 라인, 그죠? 그리고 요 라인. 그래서 이거 요 두 군데에서만 교점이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라는 것을 눈치챌 수 있습니다. 나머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이렇게 그었다라고 치면 교점이 네 개인 거죠. 이렇게 그어도 교점이 네 개인 거고요. 요 위로 그어도 그으면 교점이 두 개인 거고. 그러니까 교점이 세 개가 될 수 있는 상황은 이 두 군데밖에 없다. 근데 이런 조건도 있으니까 아 그러면 여기가 이 선의 방정식이 y는 케이 원인 거고 이 선의 방정식이 y는 케이 투구나. 이런 식으로 케이 원과 케이 투를 구하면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케이 원이라는 것은 결국 어떤 의미냐면 요 에프엑스, 지엑스 아무데나 넣어도 될 것 같죠? 왜냐하면 이 요점이 에프엑스, 지엑스의 교점이니까 에프엑스, 지엑스 아무데나 아무런 식을 찾은 다음에 거기다가 x자리에 알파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나오는 값일 거고, 그리고 뭐 케이 투 같은 경우도 에프엑스의 이 대칭축을 찾아낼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그걸 찾아내서 에프엑스 집어넣던지 아니면 뭐 지엑스의 E, 이엑스 값이랑 이엑스 값 그거 찾기는 좀 그럴 것 같은데 에프엑스로 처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 케이 원, 케이 투를 궁극적으로 알아내기 위해선 에프엑스, 지엑스 식이 필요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제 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식 세팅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거든요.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할 줄 아셔야 돼요. 근데 지금 얘는 이 영상의 컨셉은 킬러 문제 풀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뭐 세부적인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에프엑스 그래프랑 y는 마이너스 일이 x가 알파인 곳과 베타인 곳에서 만나고 있죠. 그게 그 얘기는 어떤 뜻이냐면 에프엑스에서 마이너스 일을 뺀 식이 인수 정리라는 겁니다. 인수 정리에 따라서 x 빼기 알파와 x 빼기 베타를 인수로 갖는 거예요.
그런데 에프엑스의 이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앞에다가 마이너스 일 달아주면 돼요. 에프엑스를 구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gx 같은 경우는 gx와 y는 마이너스 일의 위치관계가 이러하기 때문에 gx에서 마이너스 일을 뺀 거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게 베타라는 중근을 갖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항식 세팅할 줄 아셔야 돼요. 근데 gx의 최고차항 일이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일 쓸 필요가 없죠. 이런 식으로 fx, gx 찾았고, 그리고 아직 안 써먹은 조건이 뭐야? 이거거든. 이거 이거 에프엑스는 gx라는 실근 중에 하나가 알파 플러스 일이다라는 것을 아직 안 써먹었어. 저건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면 저걸 써먹게 되면은 알파 베타에 대한 관계가 나와서 미지수의 개수를 줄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은 이 상태에서 에프엑스는 gx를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바로 빼시면 돼요. 뺍니다. 아래에서 위를 뺄게요. 그러면 gx 빼기 에프엑스가 될 것이고, 얘는 x 빼기 베타로 묶을게. 그럼 여기서 x 빼기 베타가 남고 여기서는 이게 남는데 얘를 빼는 거니까 그러면 이엑스 빼기 이알파를 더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얘는 영이다라는 게 결국 나 방정식의 의미니까 그럼 얘는 영이다를 풀었다고 치면 베타가 나오죠? 그 베타는 이미 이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럼 여기서 추가적으로 나오는 게 이 에프엑스, 지엑스의 교점 x좌표인 이거 알파 플러스 일인 건데, 여기서는 알파 플러스는 모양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알파 베타에 대한 관계식을 이런 과정을 통해서 도출해내셔야 한다고요. 그럼 얘를 영으로 만든 x를 표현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삼 엑스입니다. 삼 엑스는 이 알파 플러스 베타와 같다? 그런 뜻이니까 결국 x는 삼분의 이 알파 플러스 베타와 같다 라는 걸 찾았는데 그게 알파 플러스 일과 같다 그런 뜻입니다. 요 방정식을 풀어주시면은 베타를 알파에 대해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베타는 뭐가 되느냐? 알파 플러스 삼이다라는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됐죠? 그러면 음, 어차피 이 케이 원, 케이 투를 찾고 끝내야 되기 때문에 에프엑스, 지엑스 식이 필요하거든요. 그럼 이 조건까지 동원해서 에프엑스, 지엑스를 써볼게요. 그러므로 들어가게 에프엑스는 자, 원래 이 식이었습니다. 이 식. 이거 넘길 거예요. 일도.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 x 빼기 알파는 그대로 쓰고 여기 베타 있지 않습니까? 베타 대신에만 이걸, 이걸 쓸 겁니다. 알파 플러스 바꿀 겁니다. 그럼 x 빼기 알파 빼기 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아 그리고 일까지 넘겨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지엑스는 원래 x 빼기 베타의 제곱 빼기 일이었거든요. 베타 대신 이걸 넣을 거니까 x 빼기 알파 빼기 삼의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됐어요. 마지막으로 계산만 하면 끝납니다. 자, 그럼 여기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까 설명했지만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케이 원의 정체는 어디냐면은 여기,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일을 에프엑스나 지엑스 아무데나, 왜냐면 얘는 에프엑스, 지엑스 교점이니까 아무데나 집어넣은 게 케이 원인 거죠. 그러므로 케이 원은 G에 넣게 G, G 알파 플러스 일이다. 그죠? 그럼 여기 X 자리에 알파 플러스 일을 넣어주면은 알파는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알파를 구하지 않고 끝까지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한 생각이에요. 알파를 구하려 들면은 이게 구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끝납니다. 뭐 풀어요, 문제를. 그러면 알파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잖아? 그럼 사 빼기니까 삼인 거네? 케이 원은 삼인 거야. 그리고 케이 투는 케이 투는 요, 요 함수값 혹은 요 함수값 혹은 요 함수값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x값을 찾으려면 또 귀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에프엑스의 대칭축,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꼭지점의 y좌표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네. 그럼 여기 에프엑스 십을 보시면은 에프엑스의 대칭축이라는 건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이 인수의 평균이라고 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얘는 x는 알파라는 거고 얘는 x는 알파 플러스 삼이라는 거니까 알파와 알파 플러스 삼의 평균이 대칭축인 겁니다. 그게 뭐지? 알파 플러스 이분의 삼이죠. 그러니까 케이 투는 F 알파 플러스 이분의 삼이다 라고 찾으셔야 돼요. 그럼 넣어서 이제 계산할게요. 마이너스 이에다가 자, 요 x에다가 이걸 넣는 겁니다. 그러면 알파도 없어지죠? 그럼 이분의 삼밖에 안 남아요. 이분의 삼에다가 여기 넣어요. 그럼 이분의 삼 빼기 삼이니까 빼기 이분의 삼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빼기 일까지. 이런 것도 놓치면 안 되겠죠. 억울하죠. 이게 틀리면. 그러면 어, 이게 얼마가 나오니? 이분의 구네요. 그럼 이분의 구 빼기 일이니까 이분의 칠이었습니다. 그래서 저기 케이 투에다가는 두 배를 하라고 한 거네. 보기에 다 자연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튼 케이 원 삼 더하기 케이 투의 두 배. 그럼 칠인 거죠? 그럼 삼 더하기 칠이니까 정답은 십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게 저 강서고는 좀 어려운 학교이기 때문에 이 학교 내신에 실제로 나온다. 그렇습니다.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이런 문제들을 맞출 수가 있겠지요.